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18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35절부터 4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주인이 혹 2경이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시고 예수님의 비보로 무장되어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새벽 기도의 시간에는 예수님의 경고 주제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몇 가지 질문을 먼저 드립니다. 성도 여러분은 언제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좋겠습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어떤 사람이 칭찬받고 어떤 사람이 책망받게 될까요? 성도가 영적으로 깨어 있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의 5가지 경고가 나옵니다. 먼저는 위선에 대한 경고, 두 번째 탐심에 대한 경고, 세 번째 염려에 대한 경고, 네 번째 부주의함에 대한 경고, 마지막으로 영적인 우둔함에 대한 경고가 이어집니다. 이 5가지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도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경계할 필요가 있는 믿음의 방해물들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네 번째 경고인 부주의함에 대한 경고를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제 살펴본 본문에서 제자들에게 현재를 염려하는 것에 대해 말씀하신 후에 오늘 본문에서는 미래를 위해 깨어 있을 것에 대한 말씀으로 강조점을 옮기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주제들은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즉 위선과 탐심과 염려를 극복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하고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35절부터 36절에 보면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알려주시고 어떤 자세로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35절과 36절 두 개 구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아멘. 우리는 마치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올 것을 기다리는 종과 같아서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때가 되어 주인이 밤에 돌아왔을 때에 종들이 깨어 있어 주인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될 때 그 종들은 복이 있습니다. 함께 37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원래 종이 주인을 섬기게 되지만 37절에 보면 이렇게 밤늦게 주인이 돌아왔을 때 그때까지 자지 않고 깨어있는 종을 볼 때 주인이 감동을 받아서 오히려 종을 섬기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38절 제가 읽어보면 주인이 혹 2경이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2경 혹은 3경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유대의 결혼식은 보통 저녁에 시작하여 밤 늦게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초경은 저녁 6시부터 9시, 2경은 밤 9시부터 12시, 3경은 밤 12시부터 새벽 3시를 뜻하는 시간입니다. 주인은 혼인집에 참석한 후에 반드시 밤늦게라도 주인의 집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잠시 이 땅을 떠나셨지만 보통 사람이 생각하지 못한 그 어떤 시간에 다시 재림하시게 됩니다. 그때에 누가 깨어있는 성도인지 누가 잠을 자고 있는 성도인지 구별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종의 바른 자세 네 가지와 둘째 주인의 보상과 셋째 종에게 필요한 능력입니다. 먼저 종의 바른 자세 네 가지가 나옵니다. 먼저 깨어 있으라. 37절에 보시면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깨어 있다라는 말은 군대에서 보초병이 적군이 오는 것을 대비하여 늘 경계하는 태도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군대 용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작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받아도 경계에 실패한 지휘관은 용서받을 수 없다. 우리가 깨어있는 영혼이 되기 위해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기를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 생활을 계속하면 깨어있게 됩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우리 예수님의 말씀에 보면 뱀이 등장합니다. 뱀은 마귀 사탄의 형상으로 나오지만 예수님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하시면서 이 뱀한테도 배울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뱀에게 어떤 점을 배우면 좋겠습니까? 뱀은 눈꺼풀이 없어서 눈을 감을 수 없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1년 365일 하루 24시간 내내 눈을 뜬 채로 살아간다고 합니다.
낮잠을 잘 때에도 주변의 사물을 계속 응시하면서 조심하는 습성을 가진 동물이 바로 이 뱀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 믿는 성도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고대하면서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종은 준비하고 있으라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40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첫째는 깨어 있어야 하고 두 번째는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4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42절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깨어있고 일을 위해 준비하기 위해서는 어리석고 악한 자가 아니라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가지 다 필요합니다. 첫째는 지혜, 둘째는 진실입니다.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는 무엇보다 지혜가 필요하고 진실을 가지고 주인의 뜻에 합당하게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 42절 뒤에 보신 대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영적으로 돌보며 채워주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청지기는 가장 밑에 있는 하인이 아닙니다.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을 맡아서 가정을 책임지고 이끌어나가는 직분자로서 여러 종들을 관리하는 책임 있는 관리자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청지기처럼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귀한 직분과 여러 사명을 잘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장로교의 목사님이었던 로버트 머리 맥체인 목사님은 자주 여러 성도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였다고 합니다. 성도님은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믿습니까? 만일 어떤 성도가 부정적으로 대답하면, 그러면 성도님은 지금 당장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때에 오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며 언제나 예수님의 재림을 고대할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우리 두 번째 내용으로는 깨어있는 종에게 주시는 주인의 보상을 말씀드립니다. 첫째, 수고한 종들을 수종 들고 섬긴다는 것입니다. 37절에 보시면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주인이 감동하면 이 주인이 오히려 종의 자리에 내려가서 그 복 있는 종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스데반 집사의 순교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성령 충만한 스데반 위에 하늘이 열리고 우리 예수님이 가장 높은 보좌에 서 계신다고 스데반이 말합니다. 우리 옛날 장모님이 사위가 오면 어떻게 맞이합니까? 신발을 벗고 버선발로 사위를 맞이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 예수님도 수고한 종들을 위해 앉아 계시지 못하고 벌떡 일어나 바로 후에 천국에 들어오게 될 그 스데반 집사를 안아주고 오히려 큰 상급을 주기 위해 예수님이 지금 서서 준비하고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깨어있는 종에게 주시는 주인의 보상으로는 주인의 모든 소유를 맡기게 됩니다. 우리 44절 함께 읽겠습니다. 44절 시작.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주인이 보기에 작은 일에 충성하는 종에게는 더 큰 일을 맡기게 되는 법입니다. 달란트 비유 중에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종에게 필요한 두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먼저 정확한 판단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45절 말씀에 보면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이 45절에 나오는 종은 정확한 판단 능력이 없는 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도 한번 생각해 보면 정확한 사실을 판단하기보다는 자신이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경향이 있고 자신이 듣고 싶은 대로 듣고는 경향이 우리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1장에 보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아말렉 청년이 나옵니다. 이 아말렉 청년은 자신이 사울왕을 죽였다고 거짓말하고 사울을 죽였다고 다윗을 찾아와 보고하게 됩니다. 이 아말렉 청년이 판단하기에는 자신의 수준으로 다윗을 판단하여 자신이 상받을 줄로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사울왕을 죽인 이 아말렉 청년을 상 내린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즉결 심판하여 죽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르게 알고 믿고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종에게 필요한 능력은 주인의 뜻을 알고 준비하여 충성하는 힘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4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반대로 주인의 뜻을 알고 준비하여 충성하는 종은 주인으로부터 칭찬받고 큰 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달란트 비유에 나오는 대로 5달란트를 받았든지 2달란트를 받았든지 1달란트를 받았든지 우리가 하고 있는 일과 맡은 직분과 사명에 대하여 충성하는 그 모습이 주인이 보시기에 귀한 상급받는 자세가 됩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분명히 아는 한 가지는 언젠가 생각하지 못할 때에 예수님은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그때에 깨어있는 종에게 상을 주시는 주인처럼 깨어있는 믿음 생활하는 우리 성도에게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상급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런 칭찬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경고, 부주의함을 멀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늘 깨어있고 준비하며 충성으로 주인을 섬길 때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게 하여 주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기도하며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땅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영적인 무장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예수님의 경고의 말씀을 귀담아 들어서 특별히 오늘은 부주의함을 멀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하고 게으른 종이 아니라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내가 맡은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언젠가 반드시 예수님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칭찬받으며 영광받으며 상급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와 가정과 자녀와 이 땅의 코로나가 빨리 끝나게 하시고 우리 온 나라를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주의 능력으로 돌보아 주옵소서. 우리 교회 가운데 은혜가 쌓이게 하시고 기도가 쌓이게 하시고 응답과 감사와 축복이 많이 쌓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직장과 사업터를 주의 능력 가운데 늘 평안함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기도합니다. 있어야 할 곳에 있게 하시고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게 하시며 해야 될 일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힘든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직장을 지켜 주옵소서. 사업터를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오니 물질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하여 주시고 막힌 담이 허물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어려운 문제가 다 해결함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온 나라가 평온하게 하시고 백성들이 청년들이 자라나는 미래 세대가 꿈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능력 가운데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교회와 우리 나라를 돌보아 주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오니 필요한 건강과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부주의함을 멀리하며 깨어있는 종으로, 준비하는 종으로, 충성된 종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때가 되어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되어 칭찬받는 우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들과 가정과 자녀들과 직장과 사업터를 주의 능력으로 돌보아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천국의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지켜주시는 성령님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심이 이 새벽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저들에 속한 가정과 자녀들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속 개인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